팔십팔 장, 통일찬송가도 팔십팔 장입니다. 새 찬송가 팔십팔 장, 통일찬송가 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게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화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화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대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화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이 첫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기도하는 새벽 기도에 이 아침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건강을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마음을 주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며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새벽 제단이 될 줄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새벽 기도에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 가운데 고백한 것처럼 온 세상 날 버려도 우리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아뢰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의 마음의 곤고함과 시험되는 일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를 간구하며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를 올리며 우리의 일터에 막힌 곳마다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더욱더 세워져가며 우리에게 있는 은혜의 빛, 복음의 빛, 사랑의 빛을 주변과 지역사회와 선교지에 나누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날로 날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려운 이웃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선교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 교우들을 위한 중보기도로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의 새벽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나아갑니다. 이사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말씀 속에 위로를 경험하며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가는 새벽 기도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팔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구약성경 천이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사야 묵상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는 이사야 사십팔 장의 말씀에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포로 생활에서부터 나오는 회복을 약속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이 제이 이사야의 말씀, 이사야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이 이 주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합니다. 이 회복의 약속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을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는 회복의 역사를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새 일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일에 대한 표현이 참 은혜롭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지금 읽었던 칠 절을 이렇게 말하죠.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이전에는 듣지 못하던 새 일을 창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제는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오늘 새롭게 창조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오랜 포로 생활에 지쳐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어제 들어보지 못했던 새 일을 내가 이루어갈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희망이 되는 말씀입니까? 어제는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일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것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는 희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살아가면서 삶의 상황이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삶의 상황이 절망적으로 느껴집니다. 내가 지금 이 처하고 있는 삶의 상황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 방법을 모르고 힘들고 무기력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어제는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창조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새로운 일은 우리를 살리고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전에는 상상해보지 못했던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은비한 일, 비밀스럽고 은밀하게 숨어있던 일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이 새로운 일 속에 우리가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절망과 무기력을 경험할 때 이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어야 합니다. 어제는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하나님이 창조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우리의 희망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제단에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 속에 하나님이 열어가실 새로운 은혜를 간구하면서 소망을 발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러한 새로운 일과 회복의 역사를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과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을 텐데요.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 절과 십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먼저 이 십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연단하셨으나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다는 것은 거기에서 이렇게 택해서 건져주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고 연단하셨지만 그들을 고난의 풀무불에서 또한 건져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시련을 허락하시지만, 그래서 그 시련을 통해서 이 고난의 풀무불 속에 우리를 연단하시고 때로는 모난 부분도 깎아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나기를 원하시지만, 언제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고난의 풀무불에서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구 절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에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멸절하지 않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건져주시는 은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방금 읽었던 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건져주시는 이유를 나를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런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얼핏 읽으면 꼭 하나님이 자기 도취에 빠져 있는 분처럼 느껴지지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반복해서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구에게, 누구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이 얼핏 읽을 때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 여기에 엄청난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를 구원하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이름을 걸고서 너를 회복시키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엄청난 위로와 희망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무언가 우리의, 우리의 이름을 걸고 어떤 일을 하겠다고 말씀을 하면 이게 위로가 될 리가 없겠지요. 연약하고 어리석은 나의 이름에 어떤 희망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결심한 일들을 흐지부지 허물어뜨리기를 반복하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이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나오는 이런 말씀이 있죠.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분, 창조주 하나님이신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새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엄청난 희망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일으키실 때 내 편의 어떤 선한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자 이 일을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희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우리가 살아나게 되는 은혜를 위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주기도문에서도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주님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드러나는 것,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드러나는 것이 우리가 살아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소망이 드러나는 은혜를 간구하는 새벽 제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본문은 평강에 대한 말씀들로 이사야 사십팔 장의 말씀이 마칩니다. 이 평강에 대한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예전에 너희들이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평강이 강처럼 흘렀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이 십팔 절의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 평강이 넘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한다는 것은 이런 뜻이겠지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 평강이 넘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마지막인 이십이 절 말씀에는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말씀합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며 살아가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이러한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강처럼 흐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왜 평강이 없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헨리 나우엔이 인도 캘커타의 마더 테레사를 찾아가서 조언을 들은 이야기를 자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렇게도 깊은 영성을 소유한 헨리 나우엔이 자신의 삶에 어떤 고민되는 일이 있어서 마더 테레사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했더니 아주 단순한 해결책을 소개해 줍니다. 하루 한 시간씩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괜찮아질 것입니다. 이게 그 사람의 조언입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한 시간씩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는 것, 우리 교우들이 오늘 새벽 자리에 나온 것처럼 기도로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으로 주님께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괜찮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마더 테레사의 조언이 보여주는 것이 정확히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하면 평강이 강과 같이 흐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만을 바라보려고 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의 삶에는 평강이 강처럼 흐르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이사야 사십팔 장의 말씀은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할 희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 어제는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우리의 삶에 이루시는 것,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소망을 기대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평강이 강처럼 흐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팔 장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소망과 위로와 평강을 경험하는 새벽 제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기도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기도의 제목, 어려운 이웃들과 선교지를 향해 우리 교우들을 향한 중보의 기도 제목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의 말씀을 희망으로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제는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창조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소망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며 회복시키시는 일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새 일을 이루시겠다는 말씀 속에 위로를 발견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평강이 강처럼 흐를 것이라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 있는 소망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새 찬송가 사백오 장, 통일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오 장, 통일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